안녕하세요, 조아방 구독자 여러분. 강제 신비주의 유튜버 일가 친척 지인도 모르는 방송의 아띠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번 영화 속 식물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제가 이 주제는 보통 한두 달에 한 번씩 하려고 하는 내용인데요. 저번에는 이영애 유지태 주연의 봄날은 간다라는 영화를 했었죠. 좋은 영화인데 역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많이 없으세요. <laughs> 니뿡님도 좋은 주제인데 조회수 폭망했다고 그러셨거든요. <laughs> 괜찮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템인지라 이번에는 새로운 영화 레옹을 들고 왔습니다. 저번에 사철나무가 영화 속에 있었다면 이번 영화에는 바로 보이시나요? 이 아글레오네마라는 식물이 영화 속에 등장합니다. 거의 한 세 번째 주인공쯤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름이 되게 어려워요. <laughs> 발음도 어렵고요. 아글라오네마. 근데 아무래도 식물 키우시는 분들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식물과 영화에 대해서 되게 잘 아실 것 같아요. <laughs> 인터넷에 검색만 해봐도 나오는 거라서요. 워낙 영화도 재밌고 유명한 영화다 보니까요. 찾아보니까 이 영화가 네티즌들이 뽑은 죽기 전에 꼭 봐야 할 영화 1위에 뽑힌 적도 있더라고요. 은영님, 햇살님, 니뿡님도 이 영화 보셨죠? <laughs> 워낙 유명한 영화라 줄거리는 다 아실 거라 생각되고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바로 이 영화에 등장하는 화분의 상징성과 그리고 영화 속 인물과의 관계, 그리고 현재 제가 이거를 키우고 있는데요. 이 식물 키우는 팁도 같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영화 주인공이 일단 어린 마틸다죠. 제가 오늘 그래서 한번 이 초커를 <laughs> 한번 나이에 맞진 않지만 한번 하고 나와봤어요. 이거 평상시에 되게 하고 싶었던 아이템이었거든요. 왜 젊었을 때 못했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를. 이런 걸 하고 다녔어야 되는데. 어쨌든 이제 마틸다는 어릴 때부터 학대, 가정폭력으로 인해서 굉장히 이제 기댈 곳도 없는 그런 되게 불행한 소녀로 나오죠. 어른처럼 하는 아주 짙은 화장과 그리고 목에 건 초커, 담배, 야한 옷, 그런 것들이 이제 마틸다의 캐릭터를 말해줍니다. 그러니까 마틸다는 몸만 작은 어른 아이예요. 이제 레옹도 마찬가지로 상처를 가진 이제 고독한 킬러로 나오는데요. 하지만 마틸다와는 정반대로 몸만 큰 어린아이예요. 일을 할 땐 아주 냉혹하지만 평상시 모습은 굉장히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모습으로 나오는데요. 그것을 상징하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흰 우유만 마신다든지, 자신이 번 돈을 모두 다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토니라는 술집 사장이 나오죠. 그 사람한테 맡긴다는 거, 나중에 돌려줄 거라고 믿죠. 근데 우리는 알잖아요. 그게 다 <laughs> 거짓말이라는 거를. 사기꾼 같잖아요. 딱 봐도.
제일 중요한 거, 식물을 자기 가족이나 친구처럼 굉장히 소중하게 키우는 건데요. 보통 이제 영화나 드라마나 그런 걸 보면은 식물이나 꽃을 좋아하는 캐릭터들은 굉장히 순수하고 어린아이 같은 그런 캐릭터로 많이 나와요. 특히 영화에 나오는 요 식물은 거의 영화의 세 번째 주인공이라고 할 만큼 굉장히 중요한 역할로 나오거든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일단 이름이 <laughs> 아글라오네마예요. 아글레오네마, 아글라오네마. 열대지방에서 사는 관엽식물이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종은 스노우 사파이어라는 종이거든요. 무늬가 약간 말 그대로 스노우, 눈이 내린 것 같은 그런, 네, 사파이어까지는 아닌데 <laughs> 초록색이라 그럴까요? 이런 무늬를 가진 아이입니다. 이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보니까 굉장히 또 매력이 있어요, 나름. 레옹에 나오는 그런 종은요, 스트라이프라고 해가지고 약간 줄무늬가 있는 다른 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영화를 보시면 레옹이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일단 화분을 돌보는 거죠. 그 영화를 보면서 식물 오래 키우신 분들은 굉장히 공감하실 거예요. 일단 일어나자마자 식물을 햇빛이 보이는 창가에 딱 두고, 그다음에 물을 주고, 또 잎을 닦아주고요. 스프레이도 뿌려주고, 그렇게 하루도 빼놓지 않고 식물을 돌봐줘요. 레옹이 하는 대사가 참 기억에 남아요. 마틸다가 식물을 막 정성스럽게 보살피는 레옹을 보면서 이제 식물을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얘기하죠. 제일 친한 친구지. 항상 행복해하고 질문도 안 해. 나같이. 봐봐, 뿌리가 없거든. 이렇게 땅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떠도는 레옹이 이 화분하고 이제 같다는 그런 얘기거든요. 실제로도 보시면은 레옹은 밤에 잠도 안 자서 자고요. 매일 이제 킬러로서 정착하지 못하고 그런 불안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입니다. 그리고 얼마나 화분을 애지중지하냐면요, 마지막 장면에서 마틸다를 탈출시키면서까지 죽는 순간까지도 이 화분을 <laughs> 담요에 싸가지고 건네주거든요. 그 장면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. 그만큼 이 식물은 레옹한테 가족 같은, 아니 그보다 더 분신 같은 그런 존재로 나와요. 그리고 마지막 진짜 유명한 장면이죠. 레옹이 마틸다를 이제 위에서 복수를 한 다음에 죽고 나서 마틸다가 이제 학교 운동장에다가 식물을 꺼내서 운동장에다가 심어주는 장면이 나와요. 그러면서 이렇게 중얼거리죠. 여기가 좋겠어요, 레옹 이러면서 그 유명한 스팅의 Shape of My Heart가 흐르면서 영화가 끝이 납니다.
그런데 왜 마틸다가 화분을 계속 키우지 않고 땅에다 심어줬을까요? 이제 그게 바로 레옹을 뿌리를 내릴 수 있고 편히 쉴 수 있는 땅에 정착시켜준다는 그런 의미겠죠. 어차피 영화상이지만 이거는 현실적으로 옥에 틴데 그 식물은 아마 곧 죽었을 거예요. <laughs> 왜냐면요, 이 아글라오네마는 열대식물이거든요. 거기가 프랑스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겨울이 되면 얘는 얼어 죽습니다. 보통 보면 한 13도씨 이하로 내려가면 얘는 살지 못한다고 나오거든요. 너무 현실적인가요 또? 마틸다가 식물에 관해 좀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, 그죠? 자, 어찌됐든 이 식물은 초보자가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식물이기도 해요. 관엽식물이고 열대식물은요, 직사광보다는 반그늘을 좋아하고요. 흙에 키우시는 게 자신 없으신 분들은 이제 스킨답서스 같이 수경재배로 가능하니까 고온 다습한 거를 좋아하니까 스프레이도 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특히 겨울이 되면 베란다가 좀 추우면 거실로, 실내로 들어와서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화 속 식물 이야기 또 어떠셨나요? 만약 케이블 TV에서 레옹이라는 영화가 나온다면 채널 돌리지 마시고 제 이야기 생각하시면서 한번 다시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지금까지 강제 신비주의 유튜버, 저는 신비주의 안 되고 싶은데 자꾸 신비주의가 되더라고요. <laughs> 지금까지 강제 신비주의 유튜버 방송 아띠였고요. 그럼 다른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지금까지 강제 유튜버 <laughs> 지금까지 아무도 몰라. 아글레오네마. <laughs> 어렵다.